자, 첫 판은 헤이븐이네. 반가워요. Hi. Hi. 난 약간 cool guy. Hello입니다. 전 약간 cool guy 입장으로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거예요. 체임버 나왔고, 그럼 나는 이 map은 소바를 했을 때 좋은 기억이 있었고, 그리고 근데 타격 가져왔다. 연막이나 하자. 연막은 브림은 할 줄 모르고 하버는 너무 좀 이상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파도 쓰고 뭐 저지 들고 뛰어가야 되나? 어쨌거나 얘가 그리고 또 nerf 먹었다고 하던데. nerf 뭐냐, 뭐였더라? 그 연막 이제 생성 시간 더 길어지고 이속 buff 완전 사기였는데 이제 이속 안 돼. 뭐 그거 빼면은, 이속 시간 줄어든 거 그거 빼면은 뭐 비슷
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
하겠지. 우리 팀 레이나하고 제트네. 상대는 킬조이, 킬조 오멘, 소바, 요루, 제트. 안 겹친다? 아, 묘하게? 아, 제트 겹치네. 제트 겹친다. 요루가 있으니까 뒤를 조심해야 되겠네.
아, 레디어나이트라. 이렇게 다시 만나는군.
아우, 새로 산 대총. 사이렉스. 이름이 사이렉스야. 아, 맞다. 나 주워야 되지. 주고. 아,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하니까 이거 원래 막 칼이 막 여러 개가 되고 부채처럼 돼야 되는데 약간 컨셉이 양자역학인가?
여기야.
여러 곳에 존재하는. 아이고. 네. 얘가 시간이 줄었다는데 잘 모르겠고. 자,
중앙에 적발견.
중앙에 저기.
여기다.
재장전 중.
여기서 쌌다는 거는 뭐야?
눈을 가려주지.
A야? B야?
시야 차단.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자식. 뭘까? 어디 있을까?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이거. 아이고, 씨.
여기 회복 중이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총 발견.
총이다.
재장전 중.
사이렉스 산 사람 많네. 이제 딱 나왔으니까 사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씨. 아, 들어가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아라. 안 돼. 내가 가려줄게. 보지 마.
연막 투하.
이거야.
레이나, 내 말을 믿어. 내 생명력을 얼마든지 가져가라고.
그 다음 셰리프 쓸까?
레이나는 그럴 자격이 있어.
원래 셰리프 쓰는 계정이긴 했는데. <laughs> 아니다, 고스트 써야지. 원래 고스트 쓰는 게 맞아.
너만 믿을게, 레이나.
아, 그냥 골고루 좀 써보자. 아.
중앙에 적발견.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불안한데. 근데 지금 사이렉스 상태가 이게 더 이뻐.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시작. 탕이다.
오멘 여기 숨어있는 거
A의 적발견.
재장전 중. 나네. 가득 채우라고.
저번에도 비슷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다수 투하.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킬조이를 딱 만나니까 뭔가 드는 생각이 테오가 너프 돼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건가? 아레스도 뭐냐 버프 됐다는데? 나이스.
내 전에도 가려웠나 봐.
얘네 왜 이렇게 다 흉악하게 버키를 들고 있지?
여기 총이다. 멍청한 녀석들.
자, 아레스 버프 됐다고 했었어.
그러면 딱. 여기 스파이크야.
아레스 들고 다니자.
이쪽 경계 중.
뚫고 나가보자고.
아레스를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채워보실까? 여기 조심해.
저기에 딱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거 소바였으면은 딱 각화살로 없애는 건데.
네가 부셔. 연막 다수 투하.
맞다, 나 스파 안 들었나? 뭐야 뭐야. 아이씨, 에임이 구려가지고 미끼 안 맞췄다.
여기 이쪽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있다, 뒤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팀 에이스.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거? 밴달.
다들 정말
좋아, 좋아.
이러니까 생각났는데 예전에 내가 아니야.
훌륭했어.
여기 스파이크다.
신경 쓰지 마.
근데 점점 뭐랄까? 막 RS 같은 것도 좀 좋아지고 웨이레이 같은 애들도 나오고 하니까 점점 사람들이 접근하기 좋을 것 같아.
좀 버려줘. 여기 총이야.
진짜 이거 headshot one tool이면은 뭔가 좀 반응 속도 느린 사람들, 아니면 오버워치 재밌게 하던 사람들 별로 안 올 것 같은데 이제 많이 올 것 같아.
재장전 중.
이건 똑같이 쏘는구나.
시야를 훔치겠어.
나처럼 못 쏘는 사람도 쓸 게 있어야 돼. RS 같은 걸 쓰면서 이제 경제적으로 뭐냐 돈을 아껴주고 팀원 서주는 거지.
그냥 시간이야. 바이.
그런 전략.
시야 차단. 연막 다수 투하. A에서 적 발견.
뭐야, 뭐야. 아, 여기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쟤 총 바꿨다. 큰일 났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리가리, 와리가리.
사용할 수 없어.
아, 아깝다, 아깝다.
바람아, 길을 보여줘.
샀으니까 써봐야죠. 사이렉스. 오, 스티커 이쁘다. 난 지금 이런 거밖에 없어.
이거 재밌겠는데?
아, 고양이 하나 있음.
그냥 시작. 시야.
시의 적발견. 재장전 중.
연막 다수 투하.
이렇게 막으면 되려나?
딱.
뭔가 요 근처에서 설마
다음은 누구냐?
움직이는 거 어때?
여기로 오지 않을, 네? 돌렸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예.
상대편 소바는 두 눈에 불을 켜고 우릴 찾겠지.
봐주지 않겠어.
오딘 들어버려?
한 놈만 켜봐.
아니야, 그러지마. 일단 내가 좋아하는 불독? 일단 한번 해봐. RS 쓰고 싶은데 RS는 뭐랄까?
여기 스파이크다.
아 맞다, 내가 스판 자꾸 깜빡한다. RS는 지금 스킨이 없어가지고 오딘은 조금 부담스럽고 일단은
나만 믿으라고.
불독 가자.
재장전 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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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 인바이디가 잡아.
사냥 시간이야. 늑대가 당했다. 매 출동. 시야 차단.
오케이. 아 이거 제트 도와줘야 되는데. 아, 써야 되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뭔가 안 좋다. 싸다. 내가 1등인 게 지금 싸해.
기분 짱인데? 가자!
내가 1등인 게 싸해 지금.
박살내자고.
오딘? 아, 오딘 해도 지금 여기서 이 맵에서 딱히 오딘 해놓고 갈길 만한 B에다가 갈겨? 갈길 수 있나? C? C? B? 애매한데?
집중해, 다들. 나 좀 그만 보고.
아, 애매한 불독들 일단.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잠깐 저 총을 죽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스파이크 재장전 중.
설마 뒤로 오지 않겠지? 나 좀 걱정돼서.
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
빠르게 습격! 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메. 큰일났다, 큰일났다.
내 친구들 중 누군가를 봤다는 건 좋은 징조야. 걔들이 얼마나 멋진지 곧 알게 될 거야. 돈이 필요해.
갱밴달? 무난하게? 가디언? 한번 써봐? 새로 샀으니까. 아니면 불독? 악격에서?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지 알아야 돼. 우리 팀 총이 다 제트 클래식?
어깨 펴 친구들. 아직 안 끝났다고.
아, 돈이 없나 보네. 아, 나도 아껴.
똑똑해봐라.
불독으로 아끼자.
재장전 중.
도망칠 곳은 없다.
여기로 오멘이, 어?
잘 있으라.
씨.
대장전 중.
아, 아파.
나 연막을 깔아줘야 되는데.
볼 수 없을걸?
연막
연막 너무 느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디로 올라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어디다 간 거야? 아! 너무 헷갈렸어. Z 걸렸다.
눈을 가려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슬아슬하다. 됐나?
클러치.
나이스.
내게 고통을 주었어. 내 세상
아, 오늘 또 불독이 안 맞는 것 같다.
지켜내.
아, 밴달로 다시 바꿔.
여기 스파이크야.
잘 맞겠지, 그러면.